랜선으로 전 세계가 소통하는 시대, 회화, 문법, 발음 등등 영어에 관한 다양한 문제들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영어를 포기한 영포자도 영어 공부 초보자도 즐겁고 행복하게 영어 공부하는 시간, 영어 울렁증 극복 프로젝트 해피잉글리쉬. 해피투게더 화요일 코너를 이끌어주고 계시는 영어 선생님 쿼카Glen과 함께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쿼카Glen입니다.
네. 자, 이제 요즘 장마철이라 계속 습해요. 또 오늘 주제에 습한 날씨에 쓸 수 있는 표현들을 갖고 오셨는데, 자, 첫 번째 표현 뭘까요?
네, 첫 번째 표현은 딱 말 그대로예요. 오늘 주제랑 완전 그 연관된 표현이죠. 그래서 <gasps> 밖에 엄청 습해.
음,
밖에 엄청 습해. 그 막 습하다는 그 말 그대로겠죠. 영어로는 어떻게 하냐? 아마 처음 들어보신 분들 정말 많을 거예요.
네.
It's muggy outside.
어, muggy.
네.
네.
Muggy, muggy라고 하면은 그 말 그대로, 말 muggy 말 그대로 이제 습한 날씨, 습고 그 후덥지근한, 네, muggy라고 하면은 이제 습고 후덥지근한 날씨를 뜻하는데 이거 아마 여러분들 오늘 처음 듣는 분들이 꽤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muggy가. 어, 네.
그래서 어떻게 이해를 하면은 좋을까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우리 그 뜨거운 물을 따뜻한 머그컵에, 네, 따뜻한 머그컵에 이렇게 딱 따라 보면은 그 김 올라온다고 하죠.
음, 네네.
그 뭐 수증기 김 이게 쭉 올라오잖아요.
어,
그게 그 내가 물이 이제 올라오는 거니까 그 습한 그런 공기잖아요.
어, 네.
그거를 생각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연관이 있죠.
그러네요. 그 머그컵도 이 머그를 쓰나요?
Muggy에서 지와이가 빠지면은 이제 머그컵이기는 한데 조금 다르기는 해요.
음, 음,
이게 연관성은 살, 그 기원으로 간다고 하더라도 언어의 그 단어의 기원을 보더라도 머그컵이랑 muggy랑 연관성은 없기는 해요.
음. 음, 음.
하지만은 이런 식으로 재미있게 좀 이해를 하면은 네, 여러분들 알기 훨씬 편할 거예요.
외우면, 음, 네네. 맞아요. 좋네요. 우리 지난주에도 왜 쉽게 외우는 단어들 뭐 그런 책 있다, 이, 그런 이야기도 했었는데, 요것도 진짜 muggy가 뭐 짧아서 쉬울 것 같지만 내가 평소에 사용하던 단어가 아니기 때문에 또 막상 쓰려면 생각 안 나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조금 우리 글렌쌤이 알려주신 것처럼 그렇게 연관시켜서 기억하면은 머릿속에 잘 남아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음.
그래서 이 다양한 각도로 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 밖에 엄청 습해. 자, muggy라는 또 새로운 단어를 오늘 한번 배워봤는데 이 표현도 한번 두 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밖에 너무 습해. It's muggy outside.
It's muggy outside.
It's muggy outside.
It's muggy outside.
잘하셨습니다.
자, 좋습니다. 습한 날씨와 관련된 표현. 두 번째 표현은 또 뭘까요?
두 번째 표현은 여러분들 이렇게 습한 날씨에는 제가 이제 그 과학적인 거나 이런 뭐 생물학적인 거는 잘 모르기는 하지만은 이 밖에 이제 공기 중에 수분기가 많으면은 이제 땀이 배출이라던가 이런 게 이제 쉽지가 않대요.
음.
그래서 이제 좀 더 땀 구멍이 이제 그런 열을 식히는 그런 이제 작용을 잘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땀이 많이 나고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그래서 딱 연관된 거예요.
네네. 음.
이 습한 날씨에 어, 땀 많이 나죠.
네.
땀 정말 많이 나요. 막 축축해지고요.
맞아요. 네.
그래서 딱 그 표현입니다. 땀이 엄청나.
어, 땀이 엄청나.
네, 땀이 많이 나.
네.
영어로는 어떻게 하냐? I can't stop sweating.
어, <laughs> I can't stop. <laughs> 네.
그렇죠.
땀 나는 걸 멈출 수 없는 거네.
땀. 땀이 이제 그 수, 수, 수도꼭지 트는 것처럼 이제 콸콸콸콸 나는 거예요.
네. 계속 나니까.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I can't stop. 이거는 이 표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뭐 I can't stop sweating 자체를 많이 쓸 수도 있겠지만은 뒤에 stop sweating을 뺀 다음에 I can't 뭐 I can't stop 아니면 I can't wait 나 기다릴 수가 없어.
네. 음. 어, 네.
네, 이런 식으로 응용해서 쓸 수 있는 표현들이 정말 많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I can't wait, 나 I can't wait till 뭐 summer, 뭐 지금 여름이지만은 아니면 autumn, fall 해도 되지만요.
음.
그래서 I can't wait till fall, 나 겨울, 나 가을까지 기다릴 수 없어.
음.
이런 식으로도 충분히 쓸 수 있으니까요. 많이 응용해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 표현도 뭐 그냥 이거는 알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굳이 막 외워야지 이렇게 안 해도 아우, 땀이 얼마나 많이 나면 진짜 땀 나는 게 멈추지 않을. 왜 우리 동남아시아 또 놀러 가면 습하고 진짜 나간 지 오 분도 안 됐는데 막 옷 다 젖고 저는 사실 땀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거든요.
음, 그래요.
예, 근데 <gasps> 세상에 이제 동남아시아 여행 갔는데 진짜 나가 <laughs> 나간 지 밖에 나간 지 오 분도 안 됐는데 옷이 젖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와, 내가 진짜 나처럼 땀 안 흘리는 사람이 여기 땀이 이렇게 날 정도면은 이거 진짜 더운 건데 그 생각 했었어요.
맞아요. 맞죠. 그쵸.
음.
그리고 거기는 이제 또 심지어 섬나라들이 많잖아요.
음.
그런 섬나라들이 이제 그 해양성, 네.
진짜 습하고 덥고.
맞아요. 근데 신기한 건요. 저도 이제 어렸을 때 그런 데서 좀 많이 살았었거든요.
예.
한국이 그런 식으로 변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어떻게 보면요.
그러니까요. 진짜 변하고 있어요.
맞아요.
옛날에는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좀 점점점 많이 습도가 올라가면서 예, 그렇기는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게 어우 막 그 덥기 시작하고 습하기 시작하면은 아주 더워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I can't stop sweating 같은 경우엔 여러분들 그 이렇게 더워서 땀 나는 것도 있지만은 그 매운 거나 이런 뜨거운 음식 먹으면은 땀 can't stop sweating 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아요.
네. 어, 나죠, 나죠. 어, 그럼요.
그렇죠? 그런 분들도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오, 그래요. 이게 날씨뿐만 아니라 우리 뭐 매운 거 먹고 땀 날 때, 오, 그래요. 저, 우리 뭐 그럼 당황할 때 땀도 나잖아요. 그때 써도 돼요?
그럴 때도 마찬가지로 당연히 써도 되죠. 당연히 써도 되죠.
음.
근데 아마 땀 양이 좀 다를 수는 있어요.
<laughs> 그렇게, 그쵸.
<laughs> 맞아요.
우리 막 너무 더워. 어머, 나 땀이 너무 많이 났잖아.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맞아요.
예.
이렇게 살짝 엄살도 있는 것 같아요. 땅구, 땅구멍이 열린 거죠.
예, 그쵸? <laughs> 네네.
<laughs> 땀이 확실히 콸콸콸 나오지는 않지만은 땅구멍 열린 게 이제 느껴지잖아요.
<laughs> 네네.
화끈화끈하면서. 네, 그럴 때도 쓸 수 있습니다. 당연히.
네, 좋습니다.
자, 이 표현도 한번 두 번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네, 아우, 땀이 엄청나. I can't stop sweating.
I can't stop sweating.
어우, 땀이 멈추질 않는다. I can't stop sweating.
I can't stop sweating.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장마철에 딱 맞는 이 습한 날씨와 관련된 영어 표현을 배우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는 세 번째 표현도 알아보겠습니다. 어떤 표현이죠?
네, 세 번째 표현은 제가 그 아까 습한 날씨를 이야기하면서 얘기했던 표현이에요. 그 몸이 끈적해라고 안 하고 제가 공기가 끈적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음. 어.
근데 아마 이 표현을 한국에서도 많이 쓰는 표현인가라는 거는 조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네네.
왜냐면 공기가 야 공기 엄청 끈적하다라고 얘기하는 거를 저는 잘 많이 못 들어봤거든요.
음.
근데 어, 쓰는데 어색하진 않더라고요.
네네. 음, 뭔지는 알 것 같아요. 그게 자주 저도 써본 적은 없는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좀 근데 마- 살이 많이 끈적하죠.
그쵸?
예, 여름에는.
맞아요. 막 몸이 끈적하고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clears throat> 딱 여기서 볼 수 있는 부분이 딱 그거예요.
네.
우리가 한국말에서는 몸이 끈적한, 그러니까 그 습한 공기가 몸에 닿아가지고 이제 끈적해지는 그렇게 이제 그런 식으로 이미지화가 돼 있다면은 영어적으로는요, 공기 자체가 끈적인 거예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그 끈적한 것들이 내 몸에 붙어가지고 내가 끈적해진다.
음. 끈적해진 거.
이런 느낌이라서 내 몸에 붙어서 끈적인 거냐 아니면은 끈적한 게 내 몸에 붙은 거냐 이런 이제 시각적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아. 네. 어.
네, 그래서 공기가 끈적해라고 영어적으로는 표현을 해서 제가 공기가 끈적해라고 가져왔거든요.
그렇군요. 음.
영어로는 어떻게 하냐? The air is sticky.
음. Sticky.
그렇죠. Sticky 하면은 끈적끈적한 이런 느낌이잖아요.
예. 뭐 우리 스티커.
그렇죠.
어.
Stickers 그런 것도 마찬가지로 그 끈적끈적해가지고 이렇게 딱 달라붙잖아요.
네네.
마찬가지예요. Sticky에서 이거는 형용사 형태예요. 그래서 이제 끈적끈적한 이런 뜻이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요하게 볼 게 딱 그거예요.
음. 네.
표현은 달라요.
음.
어떻게 표현하느냐는, 표현하는가는 살짝 달라요. 그치만은 이제 한국말이랑 영어랑 의미하고자 하는, 뜻하고자 하는 바는 같거든요.
네.
습한 날씨를 표현을 하고 몸이 끈적끈적해지면서 땀도 많이 나고 이런 것들을 이제 대체적으로 표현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거는 같거든요.
음. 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뭐 다양한 언어를 배울 때도 마찬가지고 특히나 영어를 배울 때는 여러분들 다양한 시선으로 내가 말하고자 하는 거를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음.
다양한 각도로. 그러다 그런 이제 다각화된 시야를 가지고 있, 있는 사람이다. 아니면 상상력이 좋은 사람이다. 라고 하면은 언어를 아주 빨리 배우더라고요.
음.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것도 저는 제가 생각하는 또 언어적 능력이기도 하거든요.
음.
그래서 혹시나 나는 상상력이 풍부한 사람이야. 나는 생각이나 이런 게 끊이지 않아. 뭐 엠비티아이에도 있잖아요. 그렇죠?
음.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 그런 상상을 하면서 내가 그 상황, 그 말하는 사람의 입각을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그 표현을 사용해보는 이런 식의 상상을 계속 가져가신다면은 그것 또한 영어 배움의 지름길이, 지름길이기도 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한번 그런 식으로 공부 한번 해보시는 것도 정말 추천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 끈끈하다, sticky 요것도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단어도 기억하시면 더 활용하시기가 편하겠죠. 자, 이제 몸이 뭐 끈끈해, 이제 공기가 끈적해, 이 표현 두 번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어우, 공기가 끈적해. The air is sticky.
The air is sticky.
The air is sticky.
The air is sticky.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습한 날씨와 관련된 영어 표현 배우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표현 배울 차례예요.
어, 마지막 표현이 이거예요. 여러분들 습한 날씨, 우리 여름철에 습한 날씨를 대변하는, 대표하는 그런 이제 시즌이 있죠.
음. 네.
그게 보통 얘기하면 이제 장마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장마 때 비 정말 많이 오잖아요.
음. 네네.
그렇다 보니까 이 습한 날씨랑 이런 게 이어질 수밖에 없는데 이 그 한 이 년 전 찾아보니까 한 이 년 전부터는 이제 한국성, 한국형 뭐 우기다 이런 식으로 말을 바꿔야 된다 이렇게 이런 기사들이 있었던 걸로 보이더라고요.
네. 음. 음. 네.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아직 완벽하게 바뀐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저도 그런 이야기만 있다만 보고 왔는데 근데 확실히 저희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게 그 동남아라던가 이런 날씨랑 비슷해지고 있잖아요.
음.
아주 습하고 덥고 이런 날씨.
네. 음.
그래서 우기라는 영어적 표현이 네, 우기라는 영어적 표현이 한국 장마철에도 마찬가지로 쓰입니다.
우기. 네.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장마철을 이제 영어로 딱 변환을 해보려고 한다, 아니면 번역을 해보려고 한다 하면 안 나와요.
네. 아.
네, 그냥 없죠.
그쪽은 장마가 없어서 그런가? 어, 그래서
없어요. 없어요. 왜냐면은 그 저희 뭐 따뜻한 기운과 뭐 그 차가운 기후가 이거 만나가지고 그 장마 전선을 이룬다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예. 만나서 네, 이렇게 네.
그런 것들이 있는 특성, 지리학적 특성이 있는 곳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장마라는 거라는 게 이제 한국형에만 이제 준 존재하는 단어고 이래가지고 그 우기라는 단어를 저희가 빌려서 썼거든요.
음.
네, 우기는 영어로 monsoon이라고 해요.
음. 아.
네.
몬순.
몬순 기후, 뭐, 저,
네, 몬순기 우리 학교 다닐 때 지구과학 시간에 배웠잖아요.
네, 사회생활에 배, 사, 맞아요. 사회 시간 아니면 지구과학 시간에 배웠을, 배웠을 거예요.
네네. 네.
그 몬순 기후라고 하는 게 monsoon이거든요. 그 monsoon이 우리 한국형이 이제 된 거예요. 그래서 it's monsoon season 하면은 이제 장마철이야.
어.
아니면 한국형 우기야.
음. 네.
우리나라가 살짝 <laughs> monsoon에 이제 맞춰 들어간 이런 느낌이 있기는 해요.
어, 그쵸, 그쵸. 네네.
되게 신기한 건데 그래서 it's monsoon이라고 합니다.
음, 몬순.
영어로도.
그냥 몬순 이렇게 <laughs> 배우다가
그죠? 뭐 적힌 거 봤어요. 저는 이제 이과거든요. 그래서 몬순 기후라는 걸 들어본 적이 없는 거예요.
네. 이과인데 왜 못 들었어요?
모르겠어요. 전 네.
진짜? 공부 안 했네.
공, 안 배웠나 봐요.
지구과학 시간에 배웠을 텐데. 이거 중학교 때 배운 건데, 심지어.
세상에. <laughs> 그런가 봐요. 중학교 때는 공부 많이 안 했나 봐.
아, 아 근데 뭔가 느낌이 몬순하고 monsoon하고 되게 달라, 달라요.
네.
다른 단어 같은 느낌이에요.
그런가 봐요. 어, 근데 이제 monsoon 같은 거는 알고 있었는데 몬순이라고 보니까 너무 어색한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저는 찾아볼 때.
어색해요. 진짜 이상하네요.
네.
느낌이.
<laughs> 여기는 이제 영어가 어색한 거 아니에요?
재밌습니다.
mon, monsoon이 어색해서 저는 몬순이 어색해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가지고 아, 몬순 기후, 아, 뭐 잘 몰라.
음. 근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아는 단어일 수밖에 없으니까 이전 이거는 잘 기억하는데 대신에 지금 발음만 <laughs> 너무 monsoon 이렇게만 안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몬보다는 여러분은 만 해주는 게 좋아요.
만, 네.
그래서 아 발음 살짝 섞어서 하는 게 좋거든요. 몬스터도 몬스터 아니에요.
어, 그쵸, 그쵸.
monster이라고 해요. 그래서 아 발음 살짝 섞어주면 오는 정말 이쁘게 발음 나올 수 있어요.
음, 네.
그래서 it's monsoon season 아니에요.
만.
It's monsoon season이에요.
그리고 soon도 약간 길게.
soon이 이제 오, 오가 두 개다 보니까.
어, 네네네.
네, 그래서 monsoon season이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래서 아, 장마철이네 하면은 monsoon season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자, 이 표현 여러분들 두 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어를 이제 아니까, 음, 발음만, 발음만 조금 신경 쓰셔서 또 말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아, 이 장마철이네. It's monsoon season.
It's monsoon season.
It's monsoon season.
It's monsoon season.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구호 외칠 시간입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고요. 이렇게 습한 날씨, 더운 날씨 가볍게 이기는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어요. And everybody, I had such a great time.
I had such a great time.
감사합니다.